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요, 189회차 롤하이고요. 3월 14일부터 3월 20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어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으로 설명되어 있는 링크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 챔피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그 챔피언. 그 자르반 4세. 자, 귀창. 아, 지깃발에 지가 끼는. 아, 이것도 많죠. 이런 경우도 많아요. 찹. 이게 그 깃발이 구조물 판정이어가지고 길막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 지깃발에 지가 끼는 이런 상황이 가능해요. 아, 자, 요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환상의 호흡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환상의 호흡. 자, 제라스죠 이거? 스킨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제라스 뽀삐 좋아. 4인 dive bottom. 자, 피해주고. 자, 막아주고. 띄워주고. 자, 제라스가 2명 마무리. 벽궁. 자, 아니 이걸? 깔끔하게 2대4 다이브를 받아내는, 제라스 뽀삐로. 다이브에 약한 캐릭인데 제라스. 환상의 호흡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벽 넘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벽 넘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즈리얼이네요. 이즈리얼 체력 200 남았어. 뭐가 옵니다. 신지드네요, 신지드. 벽 넘어가서, 자, <laughs> 독 뿌리면서 가기. 방구 끼면서 텔포타기. 이게 그 순간이동 판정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지나가는 판정이다 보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왜 느려지지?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왜 느려지지? 나 왜 느려지지? 누누인가 본데. 느려지지는.
자, 꿀꺽이 초가스 귀엽고요. 아, 초가스 불쌍해요. 죽었고요. 자, 누누가 어딨나? 아, 여깄다. 아! <laughs> 와, AP 누누네, AP 누누. 아, 여러 번 당해봐서 알면서도 당해보면 약간 뇌를 거치는 그 필터 순간, 나 왜 느려지지? 아, 맞다 하는 순간 죽는 거야, 누누궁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완벽한 팀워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아무무 정글에다가 leash 받는 상황이네요. 인베 오는 것 같은데. 아, 아무무 정글 오랜만에 보네. 인베 와요. 자, 리신이 큐큐스마로 스틸. 망했죠, 이러면? 자, 그래도 뇌진탕으로 선방하고 있는데. 아이고. 리신! 오! 이즈 Q 막아주기 전멸로. 와, 또 막아주기! <laughs> 와, 약간 그 메라식 이즈 Q를 전멸로 맞아주기. 어? 그거를 보띠오가 한 번씩 두 번. 아니, 이거 정글러 이거 뭐야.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것이 골드킹, 골드 이렐리아, 또 K골드가 또 어마무시하거든. 골드들이 피지컬이 좋아. 자, 다이브 오네요, 리신. 자, 일단 살짝 데마시아, 체력이. 자, <laughs> 아, 이걸? 이것이 K골드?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잘했는데? 아, 이게 체력이 데마시아 찍히고 이제 저말 죽을 피였는데 QQ 흡혈 스턴 2명 QQQQQQ 흡혈로 버티기. 와, 장난 아닌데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깔끔한 드리프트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깔끔한 드리프트. 누누죠? 자, 누누. 눈 굴리기 크게 크게 돌아서, 이거 누구야 이거? 아칼리. 타워 치고 있는 아칼리 잡아주고요. 자, 여기 이제 바위게에서 눈을 굴리는 게 핵심이죠. 가속도를 붙여가지고. 자, 요렇게 크게. <laughs> 와, 뭐야? 아니, 이거는 맵에 대한 이해도가 얼마나 높아야 이게 가능한 거야? 여기서 이제 바위게에서 눈을 굴리기 시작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크게 돌아서. 와, 뭐야? 장난 아니네. 와, 진짜 장인이다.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지뢰 제거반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지뢰 제거반, 칼바람. 18레벨 마스터 2. 자, 오, 흡수 알파로. 자, 들어가서 썰어주고. 말파이트 AP 말파인 것 같은데 그냥 놓고요. 자, 겁나 셉니다. 살인전차. 티모 버섯? 두나불가. <laughs> 어이씨. 야, 티모 이 녀석 일렬로 잘 깔아놨네. 어이씨. 졸라 멋있게 들어가는데 그냥. 어? 내가 다 밟아주겠어. 두나불가 마스터 2. 자, 그 다음 영상 칼바람 임롤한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 임롤한타. 자, 말파야스 50에다가 뭐 임롤하기 좋네요. 들어가서 50. 와! <laughs> 어리둥절. 와, 말파야스 50에다가 마무리로 그냥 아웃솔 궁극기. 와, 옆에 카이사는 몰라. 아무튼 했어. 뭐 했어.
잡아요. 젖었네.
빠, 빠. 기가 막혔다 진짜. 와, 이게 한타지. 얘 칼바람 솔직히 이런 맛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당하는 입장에서도 기분이 좋아요. 와, 이런 걸 당해보네. 어? 이런 걸 당해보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필사직생 필생직사. 자, 클레드네요. 우르곳 대 클레드. 닉이 우트곳이야, 우트곳. 채굴? 채굴 하나 하고 한 칸 더! 한 대 더! 아, 그러다가 스칼 내리고. 자, 뒤집어 넘긴 다음에 궁극기. 와, 스칼. 자, 요런 재밌는 판정이 있습니다. 우르곳은 모든 걸 다 갈아버리지만, 저 클레드가 죽는다는 판정이 이제 스칼이 먼저 죽고 그 다음에 본체가 죽는 거잖아요. 아, 스칼이 먼저 죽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재밌는 판정이 있죠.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이제 투표 갈게요.
자, 이번 주 4등 영상이었어요. 깔끔한 드리프트. 이렇게 크게 돌아서 정확하게 아칼리 머리에 꽂히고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있었죠. 핵심은 이제 여기 바위게에서 눈 굴리기를 시작한다는 거. 가속도를 붙여서 자, 요렇게 돌아서 원딜한테 머리에 그냥 눈덩이를 꽂아버립니다. 와, 자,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 3등 영상이었어요. K 골드 이렐리아. 골드 골드킹. 자, 여기서 이제 가렌한테 찍히고요. 죽은 거거든요, 체력이. 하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와, 이거 진짜 쩔었다. 이거 진짜 잘했다. 자, 이번 주 2등 영상이었어요. 시원한 그냥 한타.
몸은 가해져질까봐요.
50이 들어가서 와, 말파야스 509. 그러면서 아웃솔에 궁극기로 펜타킬. 카이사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카이사 옆에 어시 하나도 없어. <laughs> 자, 이번 주 1등 영상이었습니다. 환상의 완벽한 팀워크. 자, 완벽한 팀워크. 자, 아무무와 브라움과 이즈리얼. 1레벨 invade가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리신이 스틸하고 사실 망했죠? 이미 망한 상황이긴 한데 리신이라도 저 원수를 블루 뺏은 원수라도. 자, 여기서 점멸 Q 막아주고요. 두 번째 Q 바루스가 막아주고요. 와, 기가 막혔습니다. 자, 와, 자, 이런 영상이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 영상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